근데 이제 제목이 통일되게 제일 앞머리에 age라는 세대 혹은 뭐 나이를 의미하는 영어지만 age라는 대표 단어가 붙어 있고 그 뒤에 해당 화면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각각의 나이로 추정되는 숫자가 붙어 있는 게 이 작품들의 제목이거든요. 이게 이제 그거는 단편적인 거지만 제목에서 이제 많은 것을 이야기하려고 했습니다. 요즘 뭐 이렇게 흔히들 힘든 세대들이잖아요. 그 취직도 어렵고 대학을 다니면서도 이렇게 그 다음이 어둡고 깜깜하기만 하고 한 속에서도 이렇게 젊은이들이 뭔가 끈을 놓지 않고 있다는 느낌을 감명 깊게 항상 받기 때문에 이번 작업은 그런 어떤 젊은 세대들, 그 다음에 또 나이 든 세대들, 그 중년 세대들을 다 아울러서 어떤 사람이라는 주제를 늘 이렇게 제가 붙잡고 놓지 않았지만 특히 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. 이번 전시에서 가장 많은 등장인물이 등장하는 작품이거든요. 뭐 그냥 봤을 때도 친구로 추정되고 요즘 모두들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, 젊은 사람이나 나이 드는 사람이나 한번 손에서 잡으면 놓을 수 없는 그 기구를 지금 들고 있는데 이게 조금 보이죠. 근데 이 청년들 손에는 뭐가 있는지는 보는 사람 상상에 맡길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연출을 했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눈을 감았는지 떴는지 모를 만큼 아래쪽을 향하고 시선을 각자의 세상 속에 몰입해 있지만 꼭 그러면서도 공동체 형성이 안 되는 거는 아니더라고요. 요즘 세대들이. 그런 어떤 복합적인 이미지를 이렇게 좀 나름대로 저는 재미있게 표현을 해보고 싶었어요. 그리고 이제 할머니는 그냥 뭐 아날로그 세대에 맞게 펼쳐진 신문을 보고 계시는 장면입니다. 그러니까 각자의 다른 세대들이 각자의 세상 속에서 각자의 침잠해 있는 그런 장면을 이렇게 현실에 있는 커피점을 통해서 좀 더 생생하게 전달해 보려는 그림이고요.
보통 소파 위에 소품들이 놓일 때는 그 소품의 주인을 조금 이렇게 예측하고 나이를 연령대를 알 수 있을 법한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많이 놓았었는데, 이 그림에서 등장시키지 않은 이유는 이 주름이 다르고 크기가 다르고 위치가 다른 여러 그 쿠션 자체가 그런 여러 다양한 인물 군상의 표정을 대체하는 물건으로서 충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른 것은 넣지 않은 작품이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나이의 어떤 여성, 약간 페미니즘적인 부분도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여성이 처해 있는, 그러니까 이 공간만으로 봤을 때는 한정된 공간의 실내이고 보여지는 거는 인물과 식물과 벽이 다지만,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추측하고 이렇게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된다면 이 사람의 어떤 보여지지 않는 다른 모습들, 이 실내에서 쉬고 있지 않을 때의 어떤 다른 모습들, 이 사람의 생각, 고민, 갈등, 그 다음에 삶에 대한 태도라든지 그런 부분까지도 조금 숨어 있도록 제가 그렇게 그렸습니다.